시화 MTV 푸르지오디오션, 이번에는 65TB2 타입 세대 내부를 둘러보겠습니다. 65TB2 타입은 침실 2개와 욕실, 거실, 주방, 복층 다락으로 조성됩니다. 3인 가구에서 4인 가구까지 유아부터 청소년 학생까지 가족을 위한 평면 설계를 적용했고요. 우아하고 고급스러운 베이지 톤으로 꾸며졌습니다. 그럼 얼른 들어가 볼게요. 먼저 현관입니다. 전체적으로 화사하면서 밝은 톤으로 되어 있어서 입구부터 기분이 좋아지는데요. 현관 디딤판은 엔지니어드 스톤으로 제공이 되며 높고 깊은 신발장이 넉넉하게 있어서 우리 가족 신발을 깔끔하게 정리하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옆쪽으로는 널찍한 음경이 있으니까요. 외출 전 옷매무새 체크도 해보시기 바랍니다. 호텔 부럽지 않은 욕실입니다. 건식 세면대를 중심으로 샤워실과 화장실이 양쪽으로 분리되어 있는 구조인데요. 세면대 아래 수납장이 설치되어 있어 다양한 욕실용품을 정리해 보실 수 있고요. 욕실 바닥은 난방을 적용해 겨울에도 따뜻하게 생활할 수 있습니다. 다음으로 침실 1입니다. 메인 침실 또는 자녀방으로 사용하기 좋은 사이즈인데요. 의류관리기와 붙박이장이 있어 옷 수납은 물론 관리까지 걱정하지 않으셔도 되겠죠. 그리고 이렇게 테라스가 마련되어 있습니다. 내 방에서 즐기는 ocean view라 눈도 즐겁고 힐링도 되고 정말 좋을 것 같네요. 이어서 침실 2 보겠습니다. 이 방 역시 가족 구성원에 따라 다양하게 활용하기 충분한데요. 65타입이 대형 평형이 아닌데도 불구하고 두 방 모두 생활하기에 불편해 보이지 않죠. 이게 다 푸르지오 특화 설계의 힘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침실에도 창이 있어 조망과 채광, 환기까지 모두 빠지지 않고 챙겨드렸고요. 시스템 에어컨도 옵션으로 제공해드립니다. 계속해서 주방 보겠습니다. 유럽산 주방 가구로 감각적이면서 센스까지 다 갖춘 공간이라고 할 수 있는데요. 주방은 기역자형으로 요리 시 효율을 높인 동선으로 설계됐고요. 주방 상판과 벽은 생활오염에 강한 엔지니어드 스톤으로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 또 주방하면 수납 굉장히 중요하죠. 위아래 수납 걱정 없이 넉넉하게 마련돼 있습니다. 그리고 돌출되는 부분 없이 깔끔하게 냉장고와 수납장은 빌트인으로 되어 있는데요. 여기에 전기 쿡탑, 전기 오븐, 식기세척기까지 편리한 주방 생활을 위한 프리미엄 LG가전으로 구성된 옵션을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 가장 많은 시간을 보내는 거실입니다. 역시 개방감과 조망을 극대화한 높은 층고와 막힌 곳 없이 시원한 통창으로 되어 있는데요. 이런 곳이라면 저같이 밖에 나가는 걸 좋아하는 사람도 집순이로 만들 것 같아요.
계절마다 바뀌는 ocean view를 마음껏 즐길 수 있으니 생각만 해도 정말 부럽습니다. 여기에 주방과 거실 바닥은 포슬린 타일로 고급스러움을 한층 더했고요. 거실 공조기 난방 기능을 통해 우풍 걱정 없이 따뜻하게 생활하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쪽을 한번 볼게요. 계단 하부 공간을 활용해서 TV 공간으로 만들었는데요. 이런 작은 것 하나까지 정말 센스 있죠? 마지막으로 다락입니다. 개방감을 확보한 기역자형의 멋스러운 계단을 통해 올라가면 무려 방 2개 크기의 넓은 복층형 다락이 나오는데요. 너무 넓어서 깜짝 놀랐는데 더 놀라운 건 공간 구성입니다. 보통 다락의 경우 창고로 이용하거나 방치하는 경우가 많은데 이렇게 공간을 분리해서 한쪽은 수납을 강화하고 다양한 용도로 사용할 수 있도록 했는데요. 지금은 아기자기한 아이 놀이방으로 꾸며져 있습니다. 그런데 또 요즘 핫한 home library와 home playroom 또는 home office 등으로 꾸미셔도 좋을 것 같네요. 그리고 무엇보다 다락에서도 ocean view, city view를 마음껏 즐길 수 있다는 점도 아주 큰 장점입니다. 이렇게 해서 65TV2 타입을 둘러봤는데요. 그동안 경험하지 못했던 특별한 생활이 펼쳐지는 곳. 세련된 공간에 효율성까지 갖춘 푸르지오만의 설계. 궁금하지 않으신가요? 시화 MTV 푸르지오 디오션에서 직접 경험하시길 바랍니다.